파워 포핸드를 치고 싶다면 당신의 컨택 존을 점검하라. 우리는 파워 포핸드를 갈망한다. 파워 포핸드를 치려면 몸 앞에서 공을 쳐야 한다. 몸 앞에서 공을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자. 몸 앞에 타점을 잡기 위해서 백스윙을 생략하고 몸 옆에서 스윙을 시작한다. 몸 앞에서의 정확한 타점을 잡기 위해 백스윙을 생략하고 몸 옆에서 피니시까지 스윙으로 타점을 잡는다. 포핸드를 잘 친다는 것은 강한 포핸드보다 안정적인 포핸드가 먼저이다. 백스윙을 작게 하고 스윙하면서 올바른 타점을 잡아보자. 타점이 잡히면 자연스럽게 파워는 따라오게 된다. 몸 앞에서 공을 맞추는 것이 안 되거나 스윗스팟이 불안정할 때 이 연습을 많이 하라. 강하게 치는 것은 나중이고 먼저 몸 앞에 타점 잡는 게 우선이다. 팔꿈치가 먼저 나가면서 스윙하면 파워가 생긴다. 몸 앞에서 공을 치려면 팔꿈치가 먼저 나가야 한다. 이때 팔꿈치가 레버리지 역할을 하게 되고 팔뚝과 라켓으로 전달되는 모멘텀으로 파워를 생성시킨다. 서비스 라인 바로 뒤에서 세미 오픈 스탠스를 취하고 서비스 라인 티포인트를 타깃으로 한다. 팔꿈치, 팔뚝, 손, 라켓 순으로 힘을 전달시키고 라켓을 던지듯이 앞으로 길게 스윙한다. 팔꿈치의 레버리지 효과를 의식하면서 몸 앞에 타점을 잡도록 반복 연습하며 몸이 기억하게 만들어야 한다. 섀도우 스윙 연습도 같이 병행하면서 천천히 의식적으로 연습해준다. 공을 몸 앞에서 컨택해야 스윙을 크게 할 수 있고 공의 힘을 전달시킬 수 있다. 컨택 지점이 뒤에 있으면 스윙은 작아지고 힘 전달이 되지 않아 짧고 약한 공이 된다. 파워 포핸드를 위해 몇 가지 더 추가해보자.
몸통 회전이 되어야 하고 컨택 시 가슴은 네트를 향한다. 체중은 뒷발에서 앞발로 이동시켜 체중의 힘을 공에 전달한다. 공을 컨택하고 앞으로 더 밀고 나가야 묵직한 공이 된다. 반드시 두텁게 맞추면서 밀고 나가는 게 중요하다. 스윙 궤도는 이십에서 삼십 도 상향으로 밀고 나간다. 상향 스윙은 스핀량과 비례하고 힘과는 반비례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공은 두텁게 맞추어야 한다는 것이다. 거의 수직으로 컨택한다. 공을 미는 느낌보다는 앞으로 쭉 뿌려주듯이 때리는 느낌으로 공을 친다. 그리고 컨택 이후 스윙은 앞으로 길게 뻗어주면서 팔로우스루 한다. 앞으로 뻗어주는 스윙은 크게 한다. 핵심 정리. 몸통 회전을 하고 체중은 앞으로 실어준다. 공을 두텁게 몸 앞에서 맞추고 라켓은 밀어주는 느낌으로 앞으로 쭉 뿌려준다. 임팩트 시 미는 느낌보다는 때리는 느낌으로 친다. 몸 앞에서 임팩트하고 앞으로 길게 밀어준다. 때리는 느낌, 채는 느낌으로 스윙한다. 몸통 회전을 하고 임팩트 시 가슴은 네트를 향한다.
추가로 백스윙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다. 치치파스, 루네, 알리아심을 비교하면서 자신에게 맞는 백스윙을 찾길 바란다. 치치파스는 라켓을 높게 들고 중력의 힘을 이용하는 스윙으로 스윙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공의 파워를 실어준다. 루네는 치치파스와 비슷하게 라켓을 세워주고 백스윙이 시작되는 점이 다르다. 라켓 면이 옆 펜스를 보게 세운 상태에서 라켓이 회전되면서 스윙이 된다. 알리아심은 백스윙 시 라켓을 아래로 내려 래깅시키면서 스윙을 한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테니스 실력이 향상되길 바랍니다.
이레슨몰에서는 테니스 라켓, 신발, 가방 등을 판매합니다. 이레슨 추천 라켓, 입문자부터 상급자까지 다양한 라켓 판매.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테니스화. 동호인들이 선호하는 테니스 가방. 계절에 맞는 운동복. 가성비 좋고 편안한 트레이닝복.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스포츠 모자. 편안하고 착용감이 좋습니다. 부상방지, 근력운동, 기타용품. 이레슨에서 다양한 상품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과격한 운동의 관절 보호와 건강을 지키기 위해 이레슨몰에서 건강기능식품을 추가하였습니다. 이레슨몰에는 테니스 관련 다양한 용품들이 있습니다. 이레슨이 검증한 제품들입니다. 믿고 살 수 있는 테니스 용품. 가격은 변동될 수 있고 상품은 품절될 수 있습니다.